자, 다음은 클러치 스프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클러치 스프링은 코일 스프링 클러치에서 클러치 커버와 압력판 사이에 설치되는 것으로, 자, 여섯 개에서 열두 개 정도가 설치가 됩니다. 스프링의 장력으로 압력판을 밀어서 클러치판이 플라이휠에 압착시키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클러치 스프링입니다. 그래서 크리-, 클러치 스프링은 주로 좋은 질의 어, 스프링 강을 사용해서 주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사용 스프링에 따른 분류에 따르면, 자, 코일 스프링 형식과 다이어프램 스프링 형식, 그 다음에 crown pressure 스프링 형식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자, 클러치 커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클러치 커버는 주로 강철판을 프레스 성형해서 주로 만드는데, 자, 클러치 커버에는 압력판, 릴리즈 레버, 그 다음에 클러치 스프링 등이 조립되어서 플라이휠에 함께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어, 클러치 커버와 압력판을 결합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스트랩 구동 방식과 레그 구동 방식이 있습니다. 먼저 스트랩 구, 스트랩 구동 방식은 얇은 강대를 사용하고 간헐적으로 결합하여 어, 미끄럼 마찰을 없앤 방식을 말합니다. 자, 레그 구동 방식은 압력판을 직접 클러치 커버에 구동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자, 클러치 커버의 종류는 자, 오 번형, 반원심형, 그 다음에 아우터 레버형, 이너 레버형, 다이어프램형 이러한 형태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클러치의 구성 요소를 보시면, 자, 여기에서 하늘색 계통으로 되어 있는 게, 여기에 있는 게 지금 클러치 디스크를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단면에서 보시면 요 부분이 클러치 디스크, 그 다음에 여기, 어, 주황색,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이 바로 자, 클러치 커버. 자, 여기 플라이휠 회색 부분이 요게 플라이휠이고, 요게, 어, 하늘색이 클러치 디스크, 요 주황색 계통이 주황색 밖에 이렇게 싸고 있는 이 부분이 클러치 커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연두색 계통으로 되어 있는 요게 자, release control system입니다. 그래서 클러치를 밟으면 여기에서, 어, 클러치 디스크를, 어, 릴리즈 포크가 이렇게 당겨서, 어, 밀어서 이게 떨어지고 붙고 이러한 형태로 지금 클러치가 작동하는, 음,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클러치 조작 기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클러치 페달의 조작력을 클러치 본체에 전달하는 것을 우리가 클러치 조작 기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요 구성품은 클러치 페달과 페달의 조력을 릴리즈 포크로 전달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릴리즈 베어링, 릴리즈 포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클러치 페달에 먼저, 어, 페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클러치 페달은 페달에 밟는 힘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지렛대 원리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페달의, 어, 그 지렛대 원리를 이용한 방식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어, 펜던트식하고 플로어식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자, 클러치 페달의 자유간극, 자, 우리가 클러치 유격이라고도 하는데, 자, 우리가, 어, 페달을 밟은 후부터 릴리즈 베어링이 릴리즈 레버에 닿을 때까지의 페달이 이동한 거리를 우리가 클러치 유격 또는 펠레, 페달의 자유간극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자유간극이 적을 경우에는, 자, 어, 클러치에 미끄럼이 발생되게 되고, 클러치 페이싱, 즉 디스크가 과열 손상이, 어, 발생되는 현상이 발생되게 됩니다. 그리고 자유간극이 너무 큰 경우에는, 너무 큰 경우에는 클러치의 차단이 불량해지고 동력 전달 차단이 불량해집니다. 그러니까 자유간극이 너무 크면 우리가 밟았을 때 클러치가 제대로, 어, 동력이 잘 차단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어, 기어 변속 시에 소음이 발생되고 기어가 손상된다. 그러니까 클러치가 자유간극이 너무 커버리면 클러치를 밟았을 때 클러치, 어, 디스크판이 완전히 안 떨어지기 때문에 기어 변속할 때 기어가 서로 이렇게 약간 맞물려 덜 떨어지고 맞물려 있어 가지고 소음이 발생되거나, 어, 때로 이렇게, 어, 기어가 파괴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어, 클러치 페달의 간극은 어느 정도가 적당하냐? 일반적으로 기계식인 경우에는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가 적당하고, 유압식인 경우에는 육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의 간극을 두는 게 좋다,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간극 조정은 클러치 링크에서 하고, 클러치가 미끄러지면 페달 자유, 어, 간극부터 점검해서 조정한다.
다음은 릴리스 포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릴리스 포크는 주철이나 강철판의 프레스 제품이며 릴리스 베어링 칼라가 끼워져 있는 어, 끼워지는 요크 부분과 클러치 커버에 설치하기 위한 핀 구멍 부분, 레버 부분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릴리스 베어링 칼라에 끼워져 클러치 페달의 조작력을 릴리스 베어링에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 자, 여기에 보시면 자, 핀이 있고 리턴 스프링, 그 다음에 요크, 릴리스 포크, 그 다음에 리턴 스프링, 레버, 릴리스 포크, 요크, 그 다음에 릴리스 베어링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릴리스 베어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릴리스 베어링은 릴리스, 어, 클러치 페달을 밟았을 때, 밟을 때 릴리스 포크에 의해서 변속기 입력축의 길이 방향으로 이동하여 어, 회전 중인 다이아프램 스프링 또는 릴리스 레버를 눌러 엔진의 동력을 차단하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릴리스 베어링의 종류는 angular 접촉형, 그 다음에 볼 베어링형, 그 다음에 카본형 이렇게 세 가지 형태의 어, 베어링이 있습니다. 다음은 클러치 조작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클러치 조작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기계 조작 방식이 있고 유압 조작 방식, 그 다음에 어, 공기 배력식, 이렇게 세 가지 어, 로, 어, 세 가지 방식으로 어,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기계 방식에 대해서, 기계 조작 방식 클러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기계 조작 방식은 클러치 페달을 밟는 힘을 케이블을 거쳐 릴리스 포크로 전달하여 릴리스 베어링을 이동시키는 방식이고, 자, 이 방식은 최근에는 거의 사용을 하지 않는 방식입니다. 이게 예전에 우리가 기계식 방식으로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주로 이제 유압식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러치 페달의 조작력을 케이블이나 로드를 통해 가지고 릴리스 포크로 전달하여 릴리스 베어링을 작동시키는 것이며, 비교적 구조가 간단하지만 자, 페달의 조작력이 커야 하기 때문에 어, 힘이 많이 들어서 최근에는 별로 사용을 하지 않는 방식입니다.
자, 두 번째는 유압 조작 방식 클러치입니다. 자, 클러치 페달을 밟으면 자, 마스터 실린더에서 유압이 발생되어서 이 유압을 이용하여 릴리즈 포크로 전달하고 릴리즈 베어링을 이동시키는 방식입니다. 자, 이러한 유압식 조정 방식의 특징은, 자, 장점은 먼저 어, 각 부분의 마찰이 작기 때문에 페달을 밟는 힘이 작아도 우리가 어, 작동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작은 힘으로 우리가 페달을 밟아도 된다. 어, 그 다음에 어, 오일의 압력 전달이 빠르기 때문에 클러치의 조작이 신속하다. 세 번째로는 엔진과 클러치 페달의 설치 위치를 우리가 자유롭게 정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에 비해서 유압식의 단점이라고 하면, 자, 유압식은 구조가 복잡하고, 자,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유압식의 가장 큰 단점은 뭐냐? 자, 유압식은 오일이 새게 되거나 오일 중에 공기가 침입하게 되면 조작이 잘 안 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압, 어, 오일은, 오일은 우리가 어, 압축성 유체인데, 압축성 유체에 공기라고 하는 비압축성 유체가, 아, 오일은 우리가 비압축성 유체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유체를 구분할 때 두 가지로 구분하는데, 압축이 되는 유체와 압축이 안 되는 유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 압, 어, 비압축식 유체와 그 다음에 어, 압축식 유체 이렇게 어, 나누는데, 물이나 오일은 우리가 피스톤 안에 오일이나 물을 넣고 어, 피스톤 끝에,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주사기에다가 물을 가득 넣고 주사기 끝을 막고 이렇게 어, 피스톤을 누르면 이게 안 들어가죠. 이렇게 안 들어가는 이러한 유체를 우리가 비압축성 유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근데 주사기에다가 공기를 넣고 우리가 주사기 끝을 막은 다음에 피스톤을 누르면 어느 정도는 이렇게 압축이 됩니다. 그래서 공기는 우리가 압축이 된다 그래서 압축성 유체 이렇게 분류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오일이나 물은 비압축성 유체이기 때문에 압축이 안 되는 그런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가 유압을 발생시키는데, 공기는 우리가 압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압축을 이용해서 우리가 공기압이나 이런 것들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서로 다른 특성이 있어요. 근데 오일 안에 비압축성 유체에 압축성 유체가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오일의 흐름을 방해하는 경향이 생깁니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유압식 어, 조작 방식에서 어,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일이 누설이 되는 경우나 또는 공기에 어, 오일에 공기가 침입했을 때 우리가 어, 유압장치가 잘 작동되지 않는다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압식 장치에서 가장 중요한 장치가 마스터 실린더입니다. 마스터 실린더는 우리가 주철이나 알루미늄 합금으로 주로 만들어지는데, 자, 안쪽 면은 원기둥 모양으로 다듬질 되어 있고, 자, 위쪽에는 오일을 공급하기 위한 오일 탱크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오일 탱크가 부착되어 있고, 실린더 내에는 피스톤과 피스톤 컵, 리턴 스프링이 조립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자, 이러한 마스터 실린더에 의해서 우리가 유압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릴리스 실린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릴리스 실린더는 어, slave 실린더라고도 하는데, 자, 마스터 실린더에서 보내진 유압을 피스톤과 push rod에 어, 작용시켜 릴리스 포크를 미는 작용을 하는 게 우리가 어, 릴리스 실린더입니다. 그래서 여기 릴리스 실린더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릴리스 포크를 이렇게 작동시켜서 이 끝에 있는 어, 압력판을, 어, 압력 디스크를 이렇게 어, 압력판을 이렇게 당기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릴리스 실린더는 마스터 실린더에서 보내준 유압을 피스톤과 push rod를, 어, push rod에 작용하여 릴리스 포크를 미는 작용을 하게 된다. 자, 공기 불, 어, bleed screw는 유압 회로 내에 침입한 공기를 배출시키기 위한 장치이다. 그 다음에 리턴 스프링은 릴리스 포크를 push rod에 항상 접촉시키는 장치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으로 공기 배력식입니다. 그래서 공기 배력식은 유압식 조작기구와 압축 공기로 작동하는 방식으로서, 자, 클러치 부스터, 어, 부스터 사용 조작이 용이하다. 자, 클러치 페달 조작력을 크게 에, 필요로 하는 대형 자동차에 주로 사용되는 방식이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클러치의 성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클러치 용량. 자, 클러치 용량이란 클러치가 전달할 수 있는 회전력의 크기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클러치 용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클러치 용량은 일반적으로 엔진 회전력보다 큰, 크게 하는 게 일반적인, 어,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엔진의 회전력보다 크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엔진 회전력의 일 점 오 배에서 이 점 오 배 정도의 우리가 어, 클러치 용량을 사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엔진의 회전력을 우리가 어, 차단하고 연결하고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엔진의 회전력보다 더 큰 용량을 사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클러치 용량은 엔진 회전력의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배 정도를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클러치 용량 크기에 따른 문제점. 자, 방금 전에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배 정도가 적당하다고 했는데, 만약에 이 용량이 너무 크게 되면, 자, 클러치가 엔진의 플라이휠에 접속할 때 엔진이 정지되기 쉬워진다. 그러니까 어, 클러치 용량이 너무 크게 되면 엔진, 음, 엔진의 플라이휠에 이 클러치가 붙을 때 너무 큰 압력으로 이렇게 붙게 되면, 아, 엔진이 멈춰버릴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에 비해서 용량이 너무 작으면, 자, 이 플라이휠에 클러치가 이렇게 붙었을 때 동력을 붙어서 동력을 전달해야 되는데 너무 미는 힘이 작게 되면, 어, 부착되는 힘이 작게 되면 클러치가 미끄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클러치판의 라이닝이 마모가 되기 쉬워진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클러치가 미끄러지지 않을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 보시면, 자, 우리 책에 나와 있는 식하고 여기에 약자가 조금 틀린데, 일반적으로 자, 우리 책에 나와 있는 기호보다는 여기에 있는 기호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더 많이 쓰니까, 자, 참고로 어, 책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수정하셔도 되고, 아니면 책에 있는 내용대로, 내용대로 어, 거기에 보시면 클러치 어, 스프링 장력을 어, 우리 책에서는 이걸 P로 이렇게 설명을 해놨고, 그 다음에 어, 클러치판과 압력판 사이의 마찰 계수를 어, 뮤로 해놨습니다. 뮤, 뮤. 그 다음에 클러치판의 평균 반지름을 우리가 여기에서 R로 되어 있고 우리 책에서도 R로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 P하고 얘는 뮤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엔진의 회전력을 여긴 C로 되어 있는데 우리 책에서는 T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어, 장력을 나타내는 어, 장력, 텐션이기 때문에 장력을 나타내는 어, 기호는 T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뭐 T, 그러니까 클러치 스프링의 장력 곱하기 그 다음에 클러치판과 압력판 사이의 마찰 계수, 자, F 또는 우리 책에서는 뮤, 마찰 계수는 뮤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F로도 나타냅니다. 그래서 자, 클러치판과 압력판 사이의 마찰 계수 F 곱하기 클러치판의 평균 반지름 R, 자, 반지름 R을 쓰죠. 그러니까 R, 요 세 개를 곱한 값이 엔진의 회전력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식, 이 식은 여러분들이 잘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클러치가 미끄러지지 않을 조건은 자, 클러치 스프링의 장력 T에다가 자, 클러치판과 압력판 사이의 마찰 계수 F를 곱한 값에 자, 클러치판의 평균 반지름 R을 곱한 값이 자, 엔진의 회전력, 엔진의 회전력보다 크거나 같아야 클러치가 미끄러지지 않고 동력을 잘 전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클러치의 전달 효율에 대해서 어, 알아보겠습니다. 자, 클러치는 접속할 때 미끄럼이 일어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또, 어, 그리고 또 엔진의 발생 회전력이나 주행 저항이 과다해져서 미끄럼이 일어나면 동력이 손실될 뿐만 아니라 자, 여러 가지 지장을 초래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 미끄러지지 않을 클러치의 던, 전달 효율 구하는 식 이타, 여기에 나와 있는 요 그리스어는 이타라고 읽습니다. 자, 효율을 나타낼 때 주로 나타내는 기호입니다. 자, 이타는 클러치로 들어가는 동력분의 자, 클러치에서 나오는 동력. 자, 그러니까 어, 클러치의 전달 효율, 그러니까 클러치의 효율을 얘기하는 거죠. 효율을 얘기하는 거니까 효율을 얘기하는 거는 항상 들어간 일분에 나온 일, 그죠? 어떠한 어, 장치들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연, 어, 변속기의 효율, 그러면 들어간 동력분에 나온 동력, 이렇게 해서 구하는 식으로 모든 어, 효율은, 어떠한 기계의 효율은 들어간 동력분에 나온 동력, 이렇게 구합니다. 그래서 자, 어, 효율이니까 효율이니까 곱하기 백 해서 퍼센티지로 나타내야 되겠죠. 그래서 클러치의 전달 효율 이타는 클러치에 들어간 동력분의 클러치에서 나온 동력 곱하기 백에서 우리가 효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회전 동력은 회전 속도의 곱에 비례하므로 전달 효율은 다음과 같이 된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타는 티 원 곱하기 엔 원 분의 티 투 곱하기 엔 투 이렇게 구하는데, 자, 여기에서 티 원이라고 하는 거는 엔진에 발생되는 회전력, 그 다음에 자, 티 원은 엔진에서 발생된 회전력 분의 회전력 곱하기 엔진의 어, 회전속도 알피엠이죠. 우리가 분당 회전속도 해가지고 자, 일 분에 얼마만큼 회전했느냐 요걸 나타내는 게 알피엠입니다. 그래서 자, 들어간 동력, 회전력 곱하기 회전속도 어, 알피엠. 그래서 엔진에서 발생된 어, 회전력에다가 어, 엔진의 어, 회전 속도, 그 다음에 자, 티 투 곱하기 어, 엔 투 이렇게 되는데, 자, 티 투라고 하는 거는 어, 클러치에서 나오는 회전력이 되겠죠. 이게 지금 엔진에서 발생된 회전력이 아니고 어, 클러치에서 나오는 클러치에 어, 클러치에서 나오는 회전력입니다. 이게 지금 이게 misprint인데 클러치에서 나오는 회전력 곱하기 클러치의 회전 속도. 자, 여기에서 클러치의 어, 회전력 곱하기 어, 클러치의 회전 속도, 이렇게 해서 티 투 곱하기 엔 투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여기, 요 misprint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클러치의 전달 효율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동력 전달 장치 중에서 클러치에 대해서 음, 지금까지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동력 전달 장치 중에서 수동 변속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